오늘의 점심은 장성 큰나무집 쌈밥과 오리탕을 먹으러 왔습니다. 오리탕 먹으러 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게 테이프로 붙였습니다. 저는 그 양면 테이프하고 투명은 너무 세서 마스킹 테이프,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제가 구비해서, 이게 지금 그 틈새 커버인데요. 틈새 커버 여기에다가 딱 예비용으로 비치를 해놓고, 계기판에 <clears throat> 플립 3 여유분이 있는 거 제가 이렇게 지금 준비를 했고요. 요거 괜찮다. 요거 아이디어 좋죠. 그리고 저는 아날로그 계기판이기 때문에 속도 계기판에 보이게끔 좀 이렇게 해서 이쪽 왼쪽으로 치우치게끔 해가지고 테이프를 붙였더니 안 떨어집니다. 방지턱 넘을 때도 그대로, 회전할 때도 그대로 아주 좋습니다. 강추합니다.